피보험자 및 배상의무자 기업에게 먼저 지급된 보상보험금이 피해자에게 정확하게 지급되지 않거나 지급되지 않을 경우 피해자의 구제 목적으로 사용되어야 할 배상책임보험의 기능이 상실된다 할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피해자의 보호 기능을 강화하고 그 자신의 권리를 정당하게 주장할 수 있도록 피보험자인 기업 등과 별도로 독립적이고 배타적이며 강행규정으로서 1991년 우리나라의 상법이 개정되었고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법 제724조 보험자와 제3자와의 관계. 안녕하세요. 보상엔공손의 김손사입니다. 오늘은 가해자나 배상의무자가 존재하는 배상책임보험에서 피해자의 직접 청구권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배상책임보험 중 대표적인 영업배상책임보험을 예로서 설명하자면, 해당 보험은 기업의 상행위로 인하여 발생되는 고객 및 타인의 신체나 재산에 피해를 입혀 손해배상을 부담해야 할 손해에 대하여 기업이 가입한 보험회사에 배상해야 할 손해를 전가하는 보험으로서 강제로 가입하는 보험이 아닌 가입자의 의사에 따라 임의로 가입되는 임의보험에 해당합니다. 다시 풀어서 얘기하자면 기업의 조직을 기초로 하여 수행되는 각종 영업활동 중 우연한 사고로 타인에게 발생한 신체적 상해나 사망의 경우 또는 재물을 손괴하여 발생한 손해에 대하여 법률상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함으로써 피보험자인 기업 등이 입을 손해를 보상하는 보험입니다. 예를 들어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 기업 A가 상행위 및 영업행위 중 피해자 자연인 타인 B에게 척추 압박골절이라는 큰 상해를 입힌 경우 이에 대한 법률상 손해배상 책임은 우선적으로 기업 A에게 발생하며 타인 B에 대한 모든 손해를 배상하게 될 것이고, 여기서 기업 A는 지출한 배상액에 대한 금전적 손해를 영업배상책임보험을 가입한 보험회사로부터 전부 보전받는 경우가 있겠고, 또는 피해자 타인 B에게 발생된 손해를 보험회사로부터 우선적으로 피보험자 기업 A가 보상받고 그 보상금액을 피해자 타인 B에게 지급하는 방식이 과거의 보상 절차였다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과정에서 배상책임보험의 실질적인 피해자에 대한 손해보상이라는 대의가 퇴색될 수 있었으며, 여기에는 피보험자 및 배상 의무자인 기업과 피해자 간의 손해배상금에 대한 합의가 공정하고 정당하게 이루어졌는가, 또는 피보험자 및 배상 의무자 기업에게 먼저 지급된 보상보험금이 피해자에게 정확하게 지급되지 않거나 지급되지 않을 경우 피해자의 구제 목적으로 사용되어야 할 배상책임보험의 기능이 상실된다 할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피해자의 보호 기능을 강화하고 그 자신의 권리를 정당하게 주장할 수 있도록 피보험자인 기업 등과 별도로 독립적이고 배타적이며 강행규정으로서 1991년 우리나라의 상법이 개정되었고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법 제724조 보험자와 제3자와의 관계. 제1항 보험자는 피보험자가 책임을 질 사고로 인하여 생긴 손해에 대하여 제3자가 그 배상을 받기 전에는 보험금의 전부 또는 일부를 피보험자에게 지급하지 못한다. 제2항 제3자는 피보험자가 책임을 질 사고로 입은 손해에 대하여 보험금액의 한도 내에서 보험자에게 직접 보상을 청구할 수 있다. 그러나 보험자는 피보험자가 그 사고에 관하여 가지는 항변으로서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여기서 제3자란 피해자 및 손해배상 청구권자를 말하며 피보험자는 가해자 및 영업활동 기업을 말하고 있고, 또한 보험자는 피보험자인 기업과 보험계약을 체결한 보험회사를 얘기합니다. 이와 더불어 일상생활배상책임보험, 근재보험, 자동차보험, 영업배상책임보험 등 기타 모든 배상책임보험 약관에서는 다음과 같은 조항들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손해배상 청구에 대한 회사의 해결. 피보험자가 피해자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지는 사고가 생긴 때에는 피해자는 이 약관에 의하여 회사가 피보험자에게 지급 책임을 지는 금액 한도 내에서 회사에 대하여 보험금의 지급을 직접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회사는 피보험자가 그 사고에 관하여 가지는 항변으로서 피해자에게 대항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보험자인 기업의 상행위나 개인의 불법행위에 의하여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들이 가입한 보험회사에 정당하게 직접 청구권을 행사하여 손해보상을 받으실 수 있겠고, 가해자나 배상 의무자의 보험가입이 없다면 법원에서 소송으로 당사자 간의 시시비비를 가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법은 권리 위에 잠자는 자를 지켜주지 않으며 그 누구도 알아서 챙겨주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어떠한 사건 사고 등으로 피해를 입으셨고 그로 인하여 고통받고 계시다면 사실관계를 명확하게 살피셔서 피해자 자신의 권리를 찾으시길 당부드립니다. 항상 사람을 우선으로 생각하며 피해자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헤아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보상엔 공손 김손사가 되겠습니다. 문의사항은 아래의 메일 신청서나 1대1 카톡을 이용하시면 깊이 있는 상담 약속드리며 저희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